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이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에서가 사십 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 보면 이삭이 브엘세바로 올라갔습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처음부터 이 지역 이름이 브엘세바는 아니었습니다. 이름 없는 곳이 훗날에 유명한 곳이 되어 브엘세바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아래에 있는 삼십삼 절입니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브엘세바는 믿는 사람들에게 기적이란 단어를 떠오르게 하는 땅이 되었습니다. 눈물로 씨를 뿌린 사람에게 반드시 기쁨으로 거두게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하는 땅이 브엘세바가 된 것입니다. 끝까지 옳은 길을 걸은 사람에게 아름다운 결과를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땅이 된 것입니다.
이삭은 우물을 판 것으로 유명하죠. 우물은 공동으로 먹는 물을 말합니다. 나만 먹는 자가수가 아니라 함께 먹는 공용수입니다. 그 지역에 우물이 나오면 마을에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사람들이 내일에 대한 소망을 가졌습니다. 우물에서 물이 나올 때 이제 뭔가를 할 수 있겠다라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우물은 그 마을에 희망이 남아있다는 상징이었고 이제 한번 해보자는 용기의 동기가 되었습니다. 근래 들어서 캄보디아 난민촌 또 태국 북부의 산골 오지에 선교사님들이 한국교회와 연결해서 우물을 파주는 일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우물의 이름을 이삭의 우물이라고 많이들 붙여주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함께 마시는 공용수라는 의미에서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모두 다 기쁨과 유익이 되도록 바라는 마음으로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 당시에 이삭의 우물을 봤을 때 이 우물을 흙으로 덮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삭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거부가 되는 것을 배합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남과 함께 먹을 바에야 아예 둘 다 먹지 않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삭의 신앙관은 늘 분명했습니다. 우물의 용도는 자기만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공용수라는 것입니다. 우물은 반드시 함께 나누어야 한다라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우물을 빼앗으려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이들의 생각은 나만 먹어야 하고 다른 사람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삭이 가진 우물에 대한 원칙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우물은 나도 먹고 남도 먹는 공용수가 되어야 한다는 것 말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우물을 흙으로 덮거나 우물을 빼앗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서로 흙을 뿌리고 서로 빼앗는 시대라 해도 이삭의 신앙관은 내게 주신 것을 이웃과 함께 나눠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삭과 같은 신앙의 원칙을 가지고 있어야 함을 본문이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훼방하고 빼앗는 자리가 아니라 나눔의 자리에 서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가 그렇게 했으니 나도 똑같이 갚아주겠다, 이런 반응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물을 흘리더라도 신앙의 원칙을 고수할 때 기쁨으로 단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다. 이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합니다.
한번 참아준 것으로 우리의 의무를 다했다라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계속해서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몇 번 참았느냐의 횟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우물을 팔 때 그때마다 눈물이 났지만 끝까지 신앙의 원칙을 고수한 이삭에게 기쁨으로 거두는 시간이 바로 브엘세바에서 일어났습니다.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삭을 복주시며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통해 기적의 회복을 체험한 곳이 바로 브엘세바였습니다. 브엘세바는 끝까지 남과 더불어 사는 우물을 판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적을 주시는가를 보여주신 장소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기도하시는 자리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브엘세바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이삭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에게 복을 주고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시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표현하실 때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삭이 브엘세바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이 나는 너의 아브라함의 하나님, 너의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하신 이유는 이곳 브엘세바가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과도 관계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에 보면 아브라함도 과거에 우물을 팠던 일이 있습니다. 그때도 블레셋 사람들이 이 우물을 빼앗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이나 그때나 아브라함은 이삭과 똑같은 태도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물은 혼자 마시려고 파는 것이 아니다. 이삭과 같이 우물의 가치를 바르게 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물은 함께 나누어 마시는 공용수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블레셋 족장인 아비멜렉에게 찾아가서 이 우물은 내가 판 것이지만 누구만을 위한 개인의 소유는 아니다. 모든 사람이 함께 마시는 곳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 우리 서로 화해하자. 어린 양 일곱 마리를 아비멜렉에게 주면서 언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그의 의지는 언제나 변함이 없었습니다. 우물은 개인의 소유가 될 수 없다. 함께 나누는 것이다. 그때 그들이 이 우물을 함께 먹는 공용수로 하자고 맹세했던 것이 바로 브엘세바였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읽어드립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 후 수십 년 후에 하나님께서 브엘세바에서 이번에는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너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시는 것은 나는 아브라함의 수고와 그가 가졌던 우물에 대한 태도를 지금도 기억하고 있다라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것에 대해 반드시 기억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뿌린 씨앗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기쁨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한국 대학생 선교회 씨씨씨라고 하죠. Campus Crusade for Christ. 아주 한국에서 유명했던 기독교 선교단체입니다. 이것을 이끄신 분이 김준곤 목사님이시죠. 이천구 년에 하늘나라 가시기까지 정말로 한국의 수십만의 젊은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쳤던 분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참여하는 국가조찬기도회가 천구백육십오 년에 시작이 됐는데 이끌었던 분이 김준곤 목사님이었습니다. 하용조 목사님을 비롯해서 또 수많은 목사님들이 이 김준곤 목사님으로부터 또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늘 그리워하는 스승이 한 분 계신데 문준경 전도사님입니다. 그러나 이분은 그렇게 유명한 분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 문준경 전도사님을 통해서 이제 김준곤 목사님, 이만신 목사님 등 한국의 교회 거장들이 많이 배출됐습니다. 문준경 전도사님은 큰 도시에서 큰 목회를 하신 분이 아니라 여성이었고 전라남도 신안군의 작은 섬 증도라는 곳에서 목회를 하셨습니다. 평소에 그분의 별명은 사랑의 사도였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애쓰셨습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주고 옷이 없는 사람에게 옷을 함께 나누어서 입었습니다. 병든 사람에게는 비상약을 들고 찾아가서 의원 역할을 했습니다.
해산하는 집에 가서는 아기를 받아주는 산파 역할을 했습니다. 분주한 생활 속에서도 연로하신 어른들을 챙기는 일도 소홀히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자기 인생을 평생 공용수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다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고 교인들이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전도사님은 잠시라도 교회를 떠나야 한다라는 만류에도 불구하고 교회와 교인들을 끝까지 지키다가 중동리 백사장에서 공산군에 의해서 순교당하셨습니다. 늘 이웃과 더불어 산 문준경 전도사님 자신은 이삭의 우물이었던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지금 증도라는 섬입니다. 이천이백여 명의 주민이 살고 있는데 섬 주민의 이천 명 이상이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예수를 믿는 섬마을입니다. 그 작은 섬에 열한 개의 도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사에서 증도를 천국의 섬이라고 부릅니다. 이분에 대한 일대기를 엮은 천국의 섬이란 책도 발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브엘세바에서 이삭에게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씀은 나는 너의 아버지가 믿음을 지킴으로 나에게 어떤 복을 받았는지를 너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삭아, 너의 수고가 헛될 것이라고, 사라질 것이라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문준경 전도사님의 수고가 훌륭한 목회자를 배출한 것뿐 아니라 증도란 섬을 구십 퍼센트 이상 예수님 믿는 천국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것에 대해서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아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뿌린 씨앗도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기쁨으로 열매를 얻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수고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열매 맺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삭은 신앙의 원칙을 지킨 아버지에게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도우신다는 확신을 갖고 또 새롭게 출발했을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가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한 일 때문입니다. 그는 다시 용기를 갖고 우물을 팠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장 이십오 절입니다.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우물을 팠더라. 브엘세바는 기적과 같은 회복을 맛본 땅입니다. 브엘세바에서 이삭을 미워한 블레셋 사람들과 관계가 회복됐기 때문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직접 이삭을 찾아왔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느니라. 그들이 여호와께서 이삭 당신과 함께 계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신앙 고백을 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보니 당신은 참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참 재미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가 하는 선한 일을 통해서 당신은 참 크리스찬이 맞군요 라고 신앙 고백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그들은 말합니다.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은 사람이군요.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이들 사이의 갈등이 다 해결된 것입니다. 그랄 사람들은 이삭의 우물을 뺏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의 모든 갈등이 다 해결됐습니다. 이삭의 문제가 어떻게 해결됐습니까? 중요한 것이 여기에 나옵니다. 그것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원칙을 따라 우물을 팔 때였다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계속해 나갈 때 많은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그들이 오히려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는군요. 당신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말은 당신을 보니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십니다 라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브엘세바는 기적의 회복의 땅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브엘세바는 다시 소망의 땅이 됩니다. 왜냐하면 또다시 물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삼십이 절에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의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 당시에 물을 얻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지역은 운이 나쁘면 기름이 나오는 곳이지 물을 낼 수가 없는 곳입니다. 물은 그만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물이 샘솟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주님의 샘물이 샘솟기를 바라겠습니다. 브엘세바에서 그들은 이웃들과 오해를 풀었고 마음의 평안을 얻었고 물을 얻을 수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삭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 우물을 팠기 때문입니다. 저 여러분도 하나님의 선한 일을 시작한 다음에 포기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뭐 힘들다, 어렵다, 그래서 못하겠다가 아니라 끝까지 원칙이 그것이라면 그것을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인생에도 브엘세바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목사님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 서울역 역전에 나사로의 집을 열었던 분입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도우려고 시작하신 일이고 그저 돕는 것에서 끝나 자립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고 시작했던 분입니다. 그분이 노숙자를 위해서 무료 목욕탕을 만들었는데 툭하면 문신이 막 그려진 폭력배들이 찾아와서 의자를 부수고 또 다시는 목욕탕 열지 말라고 협박을 하고 갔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고 기도하고 새 힘을 얻어 다시 목욕탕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장애우가 들어와서 상스러운 말을 해가면서 마찬가지로 의자들을 발로 차고 야단을 부린 것입니다. 그러자 이 목사님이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내가 폭력배들에게 당하는 것도 서러운데 별 힘도 없어 보이는 이러한 장애인에게까지 무시를 당해야 하나 너무 화가 나서 악에 받쳐서 함께 소리 지르고 욕을 해대고 밖으로 쫓아냈다고 합니다. 혼자 남아서 엉망이 된 목욕탕을 청소하는데 얼마나 서러웠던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 이제 못하겠습니다. 이제 그만하고 싶습니다. 제가 깡패도 참을 수 있지만 장애인까지 와서 욕을 해대는 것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목욕탕을 부동산에 내놓으려고 주인을 찾아갔는데 그 집 주인이 아주 충격적인 한마디를 했다고 합니다. 그 충격에 이 목사님이 회개하면서 눈물로 무릎을 꿇고 다시 힘을 얻어서 노숙자를 위해서 이 공중목욕탕 사역을 계속 이어갈 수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그 집주인이 무슨 말을 했길래 그렇게 충격을 받았는가? 그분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아, 왜 그래요? 거의 다 왔는데 조금만 더 참아요. 목사님, 이 동네 사람들을 잘 몰라서 그래요. 매번 명절 때나 겨울이 되면 국회의원이다, 구청장이다 하는 사람들이 라면 같은 거 사들고 와서 방송 촬영할 때 이용하고 이후에는 모른 척 하는 것을 보면서 목사님도 그런 사람인가 아닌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이 말을 듣고 무릎을 꿇고 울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쉽게 포기하고 했던 마음을 돌이키고 끝까지 인내해야겠다는 마음을 다시 다잡은 것입니다. 그러자 정말 시간이 지나자 문신을 했던 폭력배 같은 사람들이 목사님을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폭력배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동네에 살면서 다 문신을 하니까 그냥 자기도 사람들이 무서워서 문신을 따라한 것이었습니다. 동네 평범한 주민이었다는 겁니다. 장애우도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자기의 잘못을 사과하며 장애우들과도 화목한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파타야와 라용과 시라차와 촌부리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어떻게 다 쉽고 평안한 일만 있겠습니까? 물론 처음은 모두에게 관심도 받게 되고 잘 될 수 있습니다만 우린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중간에 어려운 일이 있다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삭의 우물은 그것을 보여줍니다. 잘 됐다 할지라도 분명히 어려운 일을 겪게 되고, 그러나 그 어려움이 그것의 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과해야만 그 다음에 열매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했는데 좀 안 됐다라고 포기하는 것은 우리가 아직 포기해야 될 때가 아니라는 것을 역으로 보여주는 말입니다. 우리 파타야 선교교회가 뭔가를 하고 있다면 그것이 중간에 충분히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브엘세바를 기억하십시오. 끝까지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도 공부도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 조금 하다가 그만두고 저것 조금 하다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맡겨진 직분이 있다면 끝까지 그 일을 해나가면 반드시 그곳에서 브엘세바의 기쁨과 샘솟는 우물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물을 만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